총선을 두 달여 앞두고 예비 후보들의 출마 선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후보들이 성심껏 작성해 발표한 출마 선언문을 살펴봤더니 의지는 담겨있지만 공약이 없거나 있더라도 구체적인 실현 방법을 제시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이번 총선 역시 정책이나 공약 대결 없이 정치 공방과 진영 논리로만 치러질 수 있다는 우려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총선 원주 갑을 선거구에 출마한 예비후보 여섯 명의 출마 선언문을 살펴봤습니다. 주로 자신의 이력 소개를 시작으로 국회의원으로서의 비전을 담았습니다. 원주를 대한민국 일 등 도시로, 실력을 갖춘 검증된 후보, 원주를 싹 바꾸는 후보, 새바람 대혁신, 안전, 공정, 상식 등의 메시지를 내세웠습니다. 모두 지역 발전을 향한 의지를 담고 있지만 사실 후보자 이름만 지우면 누구의 출마 선언문인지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비슷합니다. 야권 후보들의 정권심판, 연륜을 강조하는 경험 있는 후보와 변화를 강조하는 신인의 차이가 보이는 정도입니다. 어린이 전문병원 유치와 첨단 산업교육 특구, 친환경 국가산단, 복합레저 관광벨트 조성 등의 공약을 제시한 후보들도 있지만 재원 조달이나 추진 방식 같은 구체적인 실현 방법은 빠져 있습니다. 양적으로 봐도 출마 선언문에서 공약이 차지하는 부분은 십오 퍼센트 수준에 그칩니다.
그 지역 현안을 중앙정치와 연계해서 현실적으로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고, 어, 선거 과정에서 충분히 공약으로 표현이 되고 설득이 되고 공감대를 이루어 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제.
국회의원 선거는 시장 군수를 뽑는 지방선거에 비해 지역 관련 공약이나 정책 대결보다는 정치 공방이나 진영 대결 양상으로 전개되는 경향이 더 강한 게 사실입니다. 아직 선거 초기라 공약과 정책 대결이 본격화되지 않은 측면도 있겠지만 유권자들은 왜 국회의원이 되고 싶은지보다 국회의원이 되어서 어떤 일을 할 건지에 관심이 더 많을 겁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